출애굽기 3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이렇게 읽어볼게요. 저와 여러분이 같이요. 저와 여러분이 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말씀을 좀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부담 아닌 부담 혹은 부담 of 부담을 좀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 금년에 연대기적 성경 읽기 잘하고 계시죠? 네, <laughs> 네, 몇몇 분을 고개 숙이시고 <laughs> 네, 연대기적 성경 읽기. 여러분 어저께부터 시작된 성경 어디지요? 출애굽기입니다. 네, 출애굽기 읽으시니까 어떠세요? 출애굽기는 이전의 창세기와는 분위기가 조금 다르지요. 창세기는 이 세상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이르기까지 이 네 명의 믿음의 사람, 혹자는 믿음의 조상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네 명의 믿음의 시간들이 어떠했는지를 그렇게 보여주는 것을 중점으로 맞춥니다. 그런데 출애굽기는 조금 다르지요. 여러분 출애굽기에 대해서 어떤 개그우먼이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 믿기 전에 성경에 출애굽기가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아니 뭘 굽기에 출애굽기, 출애굽기. 교회를 안 다닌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본인이 지금은 교회를 다니고 신앙을 가지지만 그 전에는 출애굽기를 향해서 이런 생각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출애굽기는 뭘 굽는 것이 아니라 모세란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셔서 애굽이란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하게 하는 그 이야기, 그 사건을 담고 있지요. 그렇기에 때로는 창세기와는 조금 다르면서 출애굽기는 창세기와 비교했을 때 조금 무겁게 다가오는 메시지일 수도 있겠습니다. 참고로요, 창세기가 시작이요 믿음이라는 키워드를 가진다면 많은 성경학자들은 출애굽기를 향한 키워드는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이 배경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함께 살펴보았던 요셉, 그 요셉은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지요. 7년의 기근을 때에 자신의 가족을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데리고 왔습니다. 시간이 흘렀고요. 요셉이 죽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죽은 이후에 애굽이란 나라는 큰 변화가 생겼어요. 새로운 왕조가 등장하지요. 여러분, 고대에서는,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요, 흡사 조선시대에는 이씨의 족보, 이씨 혈통이라고 하잖아요. 태조 이성계로부터 그 아들이 또 그 아들이 또 그 아들이 계속적으로 아버지를 이어서 아들이 왕위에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당시 성경의 고대 시대에도 역시 그러했지요. 애굽이란 나라에도 그러했습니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아들이 왕위가 되었지요. 그런데 새 왕조, 애굽이란 나라의 새 왕조가 들어섭니다. 나라는 같으나 새 왕조가 들어서지요. 그 새로운 왕조에 대하여 그래서 출애굽기 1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이 말은 즉 요셉을 알고 있었던 왕의 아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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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서 요셉을 알지 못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요셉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그 왕조에서 다른 새로운 왕조가 생겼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 왕조가 요셉을 알지 못하는 것이었고요. 요셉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지 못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 새로운 왕조, 애굽의 왕조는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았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했습니다. 인구가 많아졌어요. 인구가 많아지자 우리 땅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적군과 동조하여서 우리를 반역하거나 우리를 치면 우리의 적군이 되면 어떡할까 하는 염려가 생겼던 것이죠. 그래서 애굽 왕은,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의 결단을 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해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람들에게 고된 노동을 하고 학대해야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된 노동을 시킵니다. 오늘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애굽이란 나라가 이집트잖아요. 이집트의 피라미드, 뭐 이런 것들이 사실 그 당시 오랜 역사 걸쳐 세워졌지만 그 땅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 일반 언어에서는 히브리 민족의 사람들이 거기서 강제로 노동을 착취를 당했던 것이지요. 긴 역사 중에 일부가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이, 인구가 많아지는 것이 줄어들지 않았어요. 학대하면 고된 노동을 시키면 이 사람들이 때로는 배고파서 힘들어서 때로는 자연적으로 죽어서 인구가 좀 줄어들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더 큰 결정을 하나를 합니다. 그것은 새로 태어난 아기들은, 남자들, 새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자 아기들은 죽이기로 결정한 것이에요. 나일강에 던져버리기로 한 것이죠. 이른바 영아 살해 정책을 편 것입니다. 매일마다 있는 고된 노동, 학대, 자신의 자녀가 죽어야 하는 상황, 이것이 애굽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야 하는, 겪는 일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하도록, 즉 출애굽하도록 하신 것이지요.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장은 하나님이 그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출애굽기 3장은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을 먼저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부르시면서 그 이후에 대화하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7절의 말씀을 좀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여러분, 7절에는요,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의 행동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표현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보고 듣고 알고인 것이죠. 하나님의 행동에 대해서요. 하나님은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내 백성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여러분, 이 표현을 볼 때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이 표현이 여러분 어떻게 들리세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했지요? 고된 노동으로 학대받고 있고요. 자신의 자녀가 낳자마자 나일강에 던져져야 하는, 남자아이는 나일강에 던져져야 하는 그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신의 자녀를 나일강에 던져야만 하는 고통, 던질 것을 안 고통, 그 고통이 결코 가볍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아니, 무겁죠. 내가 낳은 자녀를 나일강에 던져 얼마 보지 못하고 죽여야 한다니까요. 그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보신다. 하나님은 들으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그 고통을 보신다. 그들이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다. 그들이 고민하고 애통해하며 근심하고 있는 그 근심을 안다. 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시는 그 지켜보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그 상황으로 인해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그 고통을 아시는 분이지요. 내 상한 마음, 내 아픈 마음, 그것을 보시고 우리의 신음을 들으시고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희 집에 이제 아기가 하준이가 있잖아요. 하준이가 이제 31개월 이렇게 되었는데요. 지금보다 더 어릴 때였어요. 저나 제 아내나 이제 집에 있을 때, 집에 있으면서 하준이를 잠깐 여기 두고 그 근처에서 무엇인가를 좀 다른 것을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멀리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그 근처에서요. 무엇인가를 가져오려고 혹은 무엇인가를 잠깐 하려고 저쪽으로 가서 등을 잠깐 돌리고 있을 때, 그러면 하준이가 갑자기 으앙 하고 울어요. 으앙 하고 울어요. 그러면 갑자기 하준이가 으앙 하며 하고 울면 저도 모르게 하준이에게 막 뛰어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준아, 아빠 여기 있어. 왜 그래? 아빠 여기 있어. 여러분, 아빠 여기 있어. 여러분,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무슨 일이야? 하나님이 그 고통을, 상한 마음을 보시고, 그 상한 마음을 들으시고, 그 아픔을 보시고 다가가시는 것이죠. 무슨 일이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내가 너의 고통을 알아. 내가 너의 근심을 알아. 내가 너의 슬픔을 알아. 무슨 일이야? 조금이라도 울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을까 달려가서 아이를 위로하고 안아주는 것. 그것이 부모의 마음일 겁니다. 고통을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근심을 알고 하는 그 말씀이 주는 영적인 교훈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주 나의 모습 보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이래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아네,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님 나의 모습, 상한 나의 마음, 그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주님, 내가 홀로 앉아 울던 그 눈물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에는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너의 슬픔을 아셔. 하나님이 너의 고통을 아셔. 하나님이 너의 부르짖음을 들으셔.
그리고 그 고통, 그 아픔, 그 근심, 그것들을 통하여 이 모든 것이 헤쳐나아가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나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 우리의 처한 상황, 그것이 무엇입니까? 저의 상황, 여러분의 상황, 여러분 중에서도 여러분 각자의 개인의 상황, 말하지 못할 상황, 알지 못하는 상황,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못하는 상황, 털어놓으면 그것이 흠이 될까? 털어놓으면 그것으로부터 무엇인가 사람으로부터 더 이상 도움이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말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들으시고 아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보시고 들으시고 아심에 대한 영적인 교훈과 깨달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보십니다. 보고 계세요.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보시고 그 부르짖음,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 아픈 마음, 누구도 보지 못하는 나의 내면의 그 마음을 주님은 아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요. 아니, 알면 돼? 알면 끝나? 보면 끝나? 들으면 끝나? 공감하면 끝나? 내 마음을 아시면 끝나는 거야? 내 앞에 무엇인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 아시면 끝나는 거야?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을 보실까요? 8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여러분, 빨간색으로 칠해 있는 그 강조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까요? 7절 말씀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아시고 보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행동에 대하여 강조했다면 8절 역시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려가서, 내가 건져내고, 내가 인도하여, 내가 데려가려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그 고통, 그 아픔, 그 슬픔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하신다면 제가 전화로 하면서도 그렇구나, 그래, 위로해, 힘내 라고 하는 말로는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뛰어들어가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뛰어들어가서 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첫 번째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내려가서 내가 하늘에만 있지 않겠다. 내가 다른 곳에만 있지 않겠다. 내가 다른 그 어떤 장소에만 있지 않겠다. 내가 내려가겠다. 너희의 삶의 현장, 그 아픔이 있는 자리 가운데 내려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내가 내려가서 너희의 그 아픔을 건져내겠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땅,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땅, 너희가 믿고 있는 그 땅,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리겠다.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고된 노동으로 인하여 자신의 자녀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아픔의 땅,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내가 너희를 들여주겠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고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아멘이 나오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아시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오셔서 건져내고 인도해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바로 그 땅, 그곳 가운데 너희를 인도하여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에 아멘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멘으로 반응하고 아멘으로 믿고 아멘으로 그 말씀을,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거룩한 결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은 어디입니까? 가나안은 어디지요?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지명, 그곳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드리시겠다, 그런 겁니까? 가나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때, 그 순간, 그것을 상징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이 가나안을 가리켜 우리의 본향, 우리가 들어갈 그 영원한 나라, 천국을 상징하지요. 그렇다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런 겁니다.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천국 가고 싶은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그러면 그 말은 즉 오늘 당장 죽어도 괜찮다는 말인가요? 오, 민욱 형제. 네. 제가 좀 의도한 거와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laughs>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laughs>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너 지금 당장 죽어 하면은 그 말을 듣고 아싸, 아싸 나 죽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냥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은 하루일 수도 있고요, 1년일 수도 있고요, 50년 그 이상의 시간, 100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게 하신 시간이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 시간을 잘 보내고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가나안 땅, 내가 너를 가나안 땅으로 드릴 거야. 인도할 거야. 이끌어 줄 거야. 내가 너를 천국으로 이끌어 줄 거야. 이끌어 줄 거야. 너를 인도해 줄 거야. 우리에게 있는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는 삶의 순간들 속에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세요. 내가 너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릴 거야.
내가 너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줄 거야. 내가 너를 본향, 영원한 나라, 영원한 삶, 영생 있는 그곳, 나와 더불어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그 어떤 것도 없는 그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도록 해줄 거야. 내가 너를 그곳 가운데 인도해 줄 거야. 그런데 인도의 과정 속에서 그렇다면 나를 믿고 살아가지 않겠니? 나를 의지하며 살아가지 않겠니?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믿음의 거룩한 결단도 없이, 믿음의 삶도 없이 언젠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언젠가는 어떻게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견뎌내고 믿음으로 이겨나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잡고 영원한 나라 그 본향을, 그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많은 고대의 사람들은, 기독교 역사의 신앙의 인물들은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순례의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하지요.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형편, 우리의 삶의 그 어려움, 우리의 삶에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상황, 저는 모르고요, 우리는 몰라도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그 근심, 그 근심으로 인한 부르짖음, 그것을 들으시고 보신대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와 공감하시는 것이 아니라, 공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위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이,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삶의 순간들 속에 의지하며 믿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이 땅에서의 믿음의 삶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더불어 그 영원한 나라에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는 귀한 동역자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고통 속에 근심 속에 아픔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주님은 그 고통을 보시고 그 고통을 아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보시고 아시고 들으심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려와서 그들을 위하여 구원하고 그들을 이끌어서 인도해낼 것이다 하는 말씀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고민하고 근심하는 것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와 부르짖음을 기억하시고 들으시는 주님, 이 시간 그렇기에 주님이 우리의 삶을 아시기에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고 이 믿음의 여정, 이 믿음의 순례를 잘 감당하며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이 순례길을 우리가 잘 걸어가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 영원한 기쁨, 슬픔도 눈물도 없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를 위하여 이 순례길에 때로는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축복하며 또 함께 이 손을 붙잡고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